응, 외숙모 사주가요. 새야, 새.
이하나, 이거 보고 인사해봐. 안녕. 이거 티비야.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해봐. 어, 시, 시우 몇 살이에요? 어, 세 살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게 티비에 나오는 거야. 시우 이제 얼굴이 나오는 거야. 귀엽다, 그지? 너무 귀엽다.
무섭잖아.
라구 파스타.
나무니.
누나 엄마랑 아빠도 거기 갔었구나. 가족
뭐 먹는 거예요?
라고 라고
아? 어, 라구 파스타 어떻게 알았지? 천상 유튜버인데요, 천상.
어서 먹어, 싫어, 어서 먹어.
이거 먹으면서 찍어. 천상 연예인이구나.
시우야, 시우야 먹는 거 찍는 거야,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안녕. 자, 이름이 뭐예요?
우연히.
어, 시우랑 이안이에요. 어. <laughs> 우리는 쌍둥이에요. 그치? 어, 우리 쌍둥이. 티비 속 이안이. 이안이에요. 이안이 몇 살이에요?
세 살.
세 살! 이안이 노래 불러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연근 먹는 이안이다. 이안이.
시우야, 그거 인형 이름은 뭐야? 걔 이름 뭐야?
영은 지우, 얘, 얘 인형 이름도 지우.
어, 시우랑 시우야.
지우가, 지우가 두 개 있어.
시우가 두 마리 다 있어.
시우야, 지금 우리 여기 어디 왔어?
리조트.
<laughs>
미예뜨.
예.
리조트 간다고.
<laughs> 어, 비슷했다.
리조트 가본 적이 있어? 없어?
할아버지.
드세요, 아버지.
아니야, 또 많이 나올 거야.
많이 시켰어.
계속 나오고 있어. 아, 카메라가 움직이면 따라가, 이렇게 하고? 인식. 아니, 잠깐만.
높이 날아간다. 짱, 짱 높이다. 우와, 너 나보다 더 높이 나네.
시우야, 시우 이번 주 어린이집 잘 가서 도장 몇 개 모았어요?
다섯 개.
도장 다섯 개 모은 걸로 뭐 했어요?
흑임자떡.
흑임자 떡 먹었어요? 떡 몇 개 먹을 거예요?
하나.
하나.
여기도 할머니가 나와.
할머니가 나와? 외숙모는?
외숙모 할머니랑 같이 나와.
아, 같이 나와?
티비에 나온다. 시우야, 집 소개시켜줘. 방 소개시켜주세요.
시우 장난감 구경시켜주세요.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가다가 가 넘어졌어.
어, 넘어졌어.
걔 이름이 뭐야, 시우야?
통통이야.
통통이야?
통통이. 오, 이름 잘 지었다.
지금 밑에 것도 매미니, 매미
또 매미네.
움직인다.
어, 움직인다. 살아있네. 우리는 트윈이야.
선, 서울 선생님이 왼손 왼, 왼손을 왼손으로 매미를 잡았대.
쌍둥이야. 어. 와, 왼손으로 매미.
진짜? 저걸 잡았대?
서우 선생님이.
아.
하나는 날아갔다.
하나는 날아갔다.
어, 날아갔다, 진짜.
진짜, 날아갔다.
날아갔네. 어, 얘는 많이 내려왔다. 땅으로 내려왔다.
애, 애는 애도 매미야?
어, 매미야.
얘도 매미야.
매미 두 개 있어요.
어, 두 개 있어.
시우야, 매미는 어떻게 울어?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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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어.
할아버지 매미 못 봤어.
어. 매미, 아, 할아버지 매미 못 보셨어?
응. 할아버지, 와! 할아버지.
할아버지 보여드리려고?
어디 있어, 매미가?
여기, 여기.
어디? 아, 그러네. 아우.
매미 또 두 마리 왔다.
오, 두 마리 있네, 진짜.
매미 두 마리 없었는데 또 친구가 생겼다.
어, 진짜.
아, 친구가 생겼어.
아, 시우처럼 이렇게 높은 차?
응.
오, 좋다.
달릴 수도 있대.
달릴 수도 있어?
이 차는 달리기 차여서.
아, 진짜?
시우는
이 차는 여기서 올라갈 수 있어.
음.
음.
한번 이거 봐봐.
와.
여기서도 이렇게 할 수 있대.
이한이는 뭐 만들지? 자, 봐봐.
이건 만졌는데 바퀴가 없어.
오. 바퀴가 없어?
여기 하나 있다.
이건
아, 이건 바꾸면 안 되는구나.
바퀴가 어디 갔지? 이거에 넣자. 그러면은 버스니까 더 높아질 거야. 오, 그치. 더 높다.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그래? 어쩔 수 없군.
이게 새 집.
롯데타워다, 롯데타워.
롯데타워는 악어입인데 이건 악어입이 아니야.
<laughs>
그런데 새는 어디 앉아?
아, 그러게. 새 집인데 새는 어디 앉아?
아, 아, 새가 사는 집이야?
어. 아, 여기 위에 어때?
새 집인 줄 알았네, 삼촌. 그러니까. 우리 시우가 재건축하는 줄 알았지.
새 집이야. 저, 저거 새 어딨어? 새 꺼내주세요.
아, 외숙모가 사준 새들이 사는 집을 만드는 거야?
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위에.
시우야, 외숙모가 좋아, 외삼촌이 좋아?
외숙모.
<laughs> 내가 시우 태어났을 때부터
외숙모!
나도 외숙모도 시우 이한이가 너무 좋아.
지금 이 순간.
이한이는 외숙모가 좋아, 외삼촌이 좋아?
안 좋아.
둘 다 안 좋아?
어.
이제 안 간지러 이거 발랐더니 내버려둬.
저거 누가 사줬어?
내버려 두는 거야. 뛰면 또 가려워.
아니, 안 가요.
아니야. 그 지금 이거 발라서 안 가려운 거야.
외삼촌?
왜냐면 이거 봐봐, 시우야.
외삼촌이 사준 거 아니야?
이게 지금 빨갛잖아. 빨간 거는 지금 독기가 벌레가 물려가지고 아직 독이 있다는 거야.
얘는 이 차는 여기까지 올라가. 왜 따라갈까?
시우가 너무 좋은가 봐. 시우 유치원에서도 인기 많지? 어린이집에서도.
왜 안 움직일까?
응? 움직이고 있어.
지금 위에, 위에 카메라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시우 쫓아가고 있어.
위에. 위에 이거 봐봐. 저게 위에.
응, 이거 맞아.
이거 맞아?
<laughs>
자.
이거가 있어야 되는데.
아이고, 수고했어.
어떤 거, 이런 거?
수고했어요.
왜 이거 못 찾았는데 시우가 찾았어.
시우가 찾았어요.
시우가 찾았어요. 아이고, 이뻐라.
아, 진짜 시우 대단하다. 시우 대단해.
아빠!
응, 아빠.
아빠 여기 어디
너무 잘하네.
응.
이렇게 아니면 여기 이게 있으니까 이게 주유소라고 할까?
붙여주세요. 어. 어. 그럴까? 주유소라고 할까?
아니, 이거 새집 만들자고 했잖아.
응.
이렇게 빨리 가.
그치. 오, 진짜 빠르다. 진짜 빠른데?
이, 이 차는, 이 차는, 이 차 봐봐.
오. 어? 진짜 빨라. 와.
사람 넘어지게 빨리 가.
와, 왜 이렇게 빠르지?
얘는,
응.
얘가,
아우, 너무 빨라. 너무 빠르다. 고, 와, 사고 나겠어.
얘는 너무, 응, 일 등 했어?
어, 일 등 했어?
이 차도, 이 차가 이 등 했어.
와. 어, 이 등 했어?
할머니, 이 차는 일 등 했어.
어? 와, 최고로 잘 달렸구나.
이 차가 이 등 했어.
와, 둘 중에 이등인 거지?
와. <laughs>
<laughs>